이제 잠시 후 LG 트윈스와 한화 이글스 두 팀 간의 13차전 경기가 이곳 잠실 야구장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한화 이글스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LG의 선발 투수는 송승기 선수입니다. 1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1번 타자 이용규 선수입니다. 시즌 3할 8푼 8리 11개의 홈런 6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빠르게 1루로 1루에서 아웃, 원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2번 타자 정근우 선수입니다. 시즌 4할 3푼 5리 40개의 홈런 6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좌중간 쪽 타구입니다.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야, 지금은 한복판 너무나 정직한 공이었고 이걸 또 놓치지 않았습니다. 좌중간을 그대로 꿰뚫는 타구가 됐습니다.
3번 타자 박용택 선수입니다. 왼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좌익수가 잡겠다는 신호. 좌익수가 잡았고요. 1루 주자 태그업. 득점권 상황에서 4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시즌 4할 1푼 16개의 홈런 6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좌측인데요. 좌익수 갑니다. 좌익수 잡았습니다. 잘로 2루 1회 말로 갑니다. LG 트윈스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한화의 선발 투수는 와이스 선수입니다. 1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LG의 공격은 선두 타자 신민재 선수입니다. 시즌 2할 4푼 7리 13개의 홈런. 바깥쪽에 걸쳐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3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우익수 갑니다. 이용규가 잡았습니다. 2번 타자 문성주 선수입니다. 시즌 2할 8푼 초구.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높게 뜬 타구. 계속해서 파울입니다. 주자 없는 상황.
센터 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중견수 잡았습니다. 투아웃. 다음 타자는 오스틴 선수입니다. 시즌 3할 3푼 7리 24개의 홈런 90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스윙 2구 맞겠습니다. 느리게 1루 쪽으로 1루수 직접 베이스 터치.
또다시 먹힌 타구가 나왔어요. 지금은요. 타자들이 전체적으로 정타를 지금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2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2루수가 잡았습니다. 아웃, 원아웃. 6번 타자 채은성 선수입니다. 현재 홈런 부분 1위입니다. 시즌 4할 45개의 홈런 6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익수가 잡아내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7번 타자 김동헌 선수입니다. 시즌 4할 7푼 7리 4개의 홈런 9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빗맞았습니다. 우익수 초구부터 배트 나갔습니다. 파울. 계속해서 파울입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변화구 스윙 삼진아웃.
체인지업이 절묘합니다. 타자가 아예 대처를 하지 못하고 있어요.
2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LG의 공격은 선두타자 문보경 선수입니다. 시즌 3할 3리 12개의 홈런 초구 스윙.
오늘 초구 스트라이크 비율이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네 타자를 모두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고 들어가고 있어요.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1루 쪽 1루수 잡았습니다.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
자, 오늘 높게 형성되는 빠른 볼이 효과를 제대로 보고 있습니다.
타석의 5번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 시즌 2할 6푼 7리 6개의 홈런 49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변화구 스트라이크. 2구 맞겠습니다. 몸쪽 떨어지는 변화구 스트라이크 2. 몸쪽 공의 스윙 삼진아웃.
지금 같은 궤도의 패스트볼은 좌타자가 배트 내기가 굉장히 어려울 것 같습니다.
타석의 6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 시즌 2할 5푼 3리 5개의 홈런 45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바깥쪽 낮은 코스 스트라이크 2, 3구 맞겠습니다. 몸쪽에 들어옵니다. 삼진!
지금 던진 공은 코스도 좋고 높낮이도 완벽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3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8번 타자 김재호 선수입니다. 시즌 5할 1푼 2리 4개의 홈런 1루수 잡았고요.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 타석의 9번 타자 소크라테스 선수입니다. 시즌 4할 6푼 6리 23개의 홈런 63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 1번 타자 이용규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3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2구 맞겠습니다. 센터 쪽으로 갑니다. 중견수 박해민이 내려왔습니다. 박해민이 잡았습니다. 양팀 점수 없습니다. 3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LG의 공격은 선두타자 박동원 선수입니다. 시즌 2할 9푼 7리. 2구 맞겠습니다. 투수 옆을 스치고 지납니다. 유격수가 쫓아가 봅니다만 센터 쪽으로 빠집니다.
지금은 외곽에 걸치는 공인데 공이 높다 보니 안타를 허용한 것 같습니다.
8번 타자 최원영 선수입니다.
처음 맞이한 선두타자 출루기 때문에 찬스를 잘 살려야 할 텐데요.
때렸습니다만 약간 밀렸습니다. 파울. 뒷금을 맞습니다. 노아웃, 주자는 1루입니다. 높은 공에 헛스윙 삼진아웃.
지금 저 높이의 배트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배터리는 저 코스를 계속 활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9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주자 뜁니다. 1루에서 아웃입니다.
정말 정확하게 송구를 했죠. 한치의 오차도 없이 지금 베이스 위에 정확하게 송구가 만들어졌습니다.
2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1-1.
빠른 공 두 개입니다. 반대 투구가 됐습니다.
밀어친 타구 파울. 마운드에는 와이스 선수입니다. 변화구 높게 옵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지금은 투수가 유인구로 참 좋은 공을 던졌는데 타자가 정말 잘 참았어요.
3아웃 됐습니다. 양팀 점수 없습니다. 4회 초로 가겠습니다. 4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2번 타자 정근우 선수입니다. 잡아당겼습니다. 3루수가 잡지 못했습니다. 빠져나갑니다. 타구 확인하면서 2루까지! 2루까지 갑니다. 주자는 2루가 됐습니다.
오늘 선두타자 출루는 처음이죠.
타석의 3번 타자 박용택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좌익수 뜬공이었습니다. 초구 갑니다. 좌측! 좌측에 안타입니다. 연속 안타가 나오는 한화 이글스. 홈으로 옵니다. 한화 이글스가 선취점을 올립니다. 점수는 1대0. 타석의 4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좌익수 뜬공이었습니다. 우측에 파울. 주자는 1루.
2구 타격! 계속해서 파울입니다. 노아웃 1루 찬스. 몸쪽 공 밀어냈습니다. 중견수 박해민이 잡았습니다. 원아웃 됐습니다. 5번 타자 노시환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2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떨어지는 공을 때려냈습니다. 안타가 됩니다.
아웃코스로 휘어져 나가는 공을 정말 간결한 컨택으로 안타를 만들어냈어요.
추가 득점 찬스의 한화 이글스 타석에는 채은성 선수입니다. 원아웃 주자는 1, 3루입니다. 1루 땅볼 1루수가 잡아서 투아웃에 주자는 2루와 1루가 됐습니다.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7번 타자 김동헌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 박해민이 잡았습니다. 잔루는 2루 1루, 스코어는 1대0 한 점 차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4회 말로 갑니다. 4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LG의 공격은 선두타자 신민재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우익수 뜬공이었습니다. 때렸습니다. 파울.
참기 매우 까다로운 코스로 들어왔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낮은 공에 빼돌아갔습니다. 스트라이크 2.
지금 저 낮은 코스로 들어오는 공에 계속 배트가 따라 나오고 있습니다.
잡아당깁니다. 파울. 투구수는 30개. 4구 맞겠습니다.
4구 스윙 삼진 아웃.
지금 공이 체인지업이거든요. 스트라이크 존에서 떨어지니까 타자 입장에서는 안 속을 수가 없습니다.
타석에 문성주 선수입니다. 바깥쪽에 스트라이크입니다. 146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지금 굉장히 좋은 포심 패스트볼이 들어왔습니다.
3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1루로 송구. 투아웃.
잘 잡았어요.
3번 타자 오스틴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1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초구 변화구로 몸쪽 스트라이크입니다. 2구 맞겠습니다. 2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좌익수가 잡겠다는 신호. 박용택이 잡았습니다.
토스가 높았지만 약간 몸쪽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타자가 대처하기가 조금 늦었어요. 뜬공이 되고 말았습니다.
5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8번 타자 김재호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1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타석의 9번 타자 소크라테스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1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툭 갖다 맞춥니다. 3루수 잡았습니다. 투아웃. 타석의 1번 타자 이용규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땅볼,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 좌측으로 높게 떴습니다. 좌익수 이동합니다. 좌익수가 잡아내면서 3아웃. 그대로 1대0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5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LG의 공격은 선두타자 문보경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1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 2구 맞겠습니다. 몸쪽 떨어지는 변화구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바깥쪽 공의 스윙 삼진 아웃.
아, 결국은 유인구의 배트가 나가네요.
5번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2구 맞겠습니다. 몸쪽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2. 왼쪽 떴는데요. 좌익수 갑니다. 박용택이 잡았습니다. 타석의 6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변화구의 헛스윙 스트라이크 2. 3구 맞겠습니다.
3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우익수 이용규가 내려왔습니다. 이용규가 잡았습니다. 그대로 1대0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6회 초로 가겠습니다. 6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2번 타자 정근우 선수입니다. 오늘 2루타가 바로 앞 타석에 있었습니다. 1루의 송구 아웃, 원아웃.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타석에는 박용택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때립니다. 밀어쳐서 상당히 먼 거리였는데 빠져나가고 말았습니다. 유격수 정면! 유격수! 투아웃 됐습니다.
타구의 강도를 봐서는 중전 안타가 되지 않겠나 싶었는데 참 빠른 처리가 이루어졌습니다.
타석의 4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 초구는 파울.
오늘 타격 타이밍을 보니까 썩 좋은 컨디션은 아닙니다.
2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1루 송구 3아웃 됐습니다.
오늘 네 번째 3자 범퇴를 만들어냅니다.
스코어는 1대0 한 점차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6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LG의 공격은 선두타자 박동원 선수입니다. 초구는 헛스윙입니다. 145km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낮게 낮게 제구가 지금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바깥쪽 공을 때렸습니다. 2루수 1루에서 아웃, 원아웃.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8번 타자 최원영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 초구의 스윙 크게 돌려봤습니다. 148km 빠른 공. 2구는 변화구 스트라이크 2, 59째 던집니다. 바깥쪽 들어오면서 삼진아웃.
제구가 좋네요 오늘은.
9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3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초구 돌려봅니다. 헛스윙. 2구 맞겠습니다. 헛스윙 타이밍 맞추지 못합니다. 스트라이크 2. 좌측인데요. 좌익수 박용택이 잡겠다는 신호. 박용택이 잡았습니다. 그대로 1대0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7회 초로 가겠습니다.
교체하네요.
LG의 두 번째 투수 이정용 선수입니다. 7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5번 타자 노시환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왼쪽으로 갑니다. 좌익수 좌익수 처리합니다. 원아웃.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6번 타자 채은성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뜬 공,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 센터 쪽 담장까지 넘어갑니다. 솔로포 채은성 시즌 46호 홈런, 리그 홈런 선두. 타석의 7번 타자 김동헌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삼진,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 파울입니다. 2구 맞겠습니다. 2구를 때립니다. 2루수가 잡았습니다. 투아웃. 타석의 8번 타자 김재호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땅볼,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 높게 떴습니다. 중견수가 잡겠다는 신호. 박해민이 잡았습니다. 스코어는 2대0, 2점 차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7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LG 트윈스입니다. LG의 공격은 선두타자 신민재 선수입니다.
교체하네요.
마운드는 이제 르친스키 선수입니다. 바깥쪽 스트라이크 꽂아 넣네요. 2구 맞겠습니다. 2구 높게 들어옵니다. 볼카운트 1-1. 3구 기다립니다. 3구는 스트라이크이고요. 1-2. 4구 맞겠습니다. 1-2에서 스윙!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타석의 2번 타자 문성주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뜬 공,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 초구 스윙. 2구 맞겠습니다. 느리게 3루 쪽으로 3루수 잡았고요. 투아웃 됐습니다. 다음 타자는 오스틴 선수입니다. 초구. 아, 초구가 높네요. 원볼입니다. 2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1-1. 3구 맞겠습니다. 3구! 센터 쪽에 안타합니다. 4번 타자 문보경 선수입니다.
지금 필요한 건 큰 거 한 방입니다. 홈런 하나면 바로 동점이에요.
낮은 공에 빼돌아갔습니다. 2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2. 3구째 바깥쪽 공에 스윙 삼진 아웃.
자, 마지막에 변화구로 돌려 세웁니다.
잘로 1루. 스코어는 2대0, 2점 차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8회 초로 가겠습니다.
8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9번 타자 소크라테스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무안타. 이번엔 왼쪽 갑니다. 큰 타구 좌익수 쫓아갑니다만 공이 담장 넘어갑니다. 솔로포 소크라테스 브리또 시즌 24호 홈런. 타석의 1번 타자 이용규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무안타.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
대타 푸이그 선수입니다. 시즌 4할 5푼 15개의 홈런 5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센터 쪽에 안타.
감독의 선택이 적중하는 모습인데요.
2번 타자 정근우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2안타입니다. 타구는 병살 코스. 2루수가 잡아서 2루 포스아웃. 그리고 1루! 1루에서 아웃입니다. 3번 타자 박용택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
타석에는 대타 에레디아 선수입니다. 시즌 4할 2푼 6리. 1루수가 잡지 못했습니다. 빠져나갑니다.
감독의 선택이 적중하는 모습인데요.
타석의 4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우측으로 쏘아올린 타구. 우측에 안타합니다. 1루 주자는 3루까지. 1루 주자 3루에 멈춥니다. 추가 득점 찬스의 한화 이글스. 타석의 5번 타자 노시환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센터 쪽입니다. 센터 쪽에 안타합니다. 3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 한화 이글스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점수는 4대0. 한화 이글스가 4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6번 타자 채은성 선수입니다. 3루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 지금 4타자 연속 안타입니다. 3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두 명의 주자가 홈으로. 2타점 적시 2루타. 점수는 6대0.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
대타 강민호 선수입니다. 오른쪽 밀었습니다. 2루수가 잡지 못했습니다. 빠져나갑니다. 5타자 연속 안타.
오늘 한화 벤치에서 내리는 판단은 계속 들어맞고 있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8번 타자 김재호 선수입니다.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
타석에는 대타 김하성 선수입니다. 시즌 4할 4푼 6리 21개의 홈런. 3루수 방향으로 빠져나갑니다. 안타합니다.
감독의 선택이 적중하는 모습인데요.
1루 주자 3루에 멈춥니다. 1타점 적시 1루타. 점수는 7대0. 9번 타자 소크라테스 선수입니다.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
타석에는 대타 이택근 선수입니다. 시즌 4할 2푼 4리. 우중간에 떨어지는 적시타.
감독의 선택이 적중하는 모습인데요.
3루 주자 그리고 2루 주자까지 따라 들어옵니다.
교체하네요.
LG의 네 번째 투수 장현식 선수입니다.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 초구 갑니다. 때립니다.
라인 밖에 떨어집니다. 파울. 투아웃의 주자는 2루. 2구 2구 파울. 투아웃. 주자는 2루입니다. 오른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우익수. 우익수 잡았습니다.
잘 맞은 타구였는데 야수 정면으로 갔습니다.
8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LG 트윈스입니다. LG의 공격은 선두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삼진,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 3루수가 뒤로 물러나면서 잡아냈습니다. 타석에 오지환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삼진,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 초구는 헛스윙, 스윙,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스윙, 삼진!
지금 슬라이더가 제구가 좋으니까 오히려 빠른 공은 보여주기식으로 가고 위닝샷과 결정구는 슬라이더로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7번 타자 박동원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입니다. 3아웃. 스코어는 9대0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9회 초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정근우 선수입니다. 오늘 앞선 타석에 병살타가 있었습니다. 초구를 잡아당겼습니다. 3루수가 잡지 못했습니다. 빠져나갑니다. 타석의 3번 타자 에레디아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오른쪽 큰 타구 우익수 쫓아갑니다만 공이 넘어갑니다. 투런 홈런 기예르모 에레디아 시즌 8호 홈런. 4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때립니다. 라인 바깥쪽에 떨어졌습니다. 파울. 2구 맞겠습니다. 2구를 때렸습니다. 2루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 세 타자 연속 안타.
지금 연속 3안타예요.
한화 이글스가 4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타석의 5번 타자 노시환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2안타. 우익수 잡아냈습니다. 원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6번 타자 채은성 선수입니다. 앞선 타석에서는 2루타가 있었습니다. 초구 갑니다. 우중간 쪽입니다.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1루 주자 3루까지. 주자는 1, 3루로 바뀝니다. 추가 득점 찬스의 한화 이글스. 타석의 7번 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 2루 쪽 2루수가 잡아서 3루 주자를 불러드립니다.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타석의 8번 타자 김하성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 2루타가 있었습니다. 공 뒤로 빠집니다. 그 사이 2루 주자는 3루로. 투아웃의 주자는 3루.
밀어친 타구 파울입니다. 이번 이닝 석점 실점한 장현식 선수입니다. 1-1에서 3구를 때립니다. 우익수 처리하면서 3아웃. 9회 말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LG 트윈스입니다. 선두 타자 최원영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교체하네요.
한화의 세 번째 투수 우규민 선수입니다. 떴습니다. 중견수 이택근이 쫓아갑니다. 이택근이 잡았습니다. 타석의 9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땅볼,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 초구 변화구로 몸쪽 스트라이크입니다. 2구 맞겠습니다. 바깥쪽 스트라이크 2. 3구 맞겠습니다. 높은 공에 헛스윙 삼진아웃.
지금은 절대적으로 불리한 카운트에서 자기 스윙을 제대로 가져가지 못했어요.
1번 타자 신민재 선수입니다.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왼쪽 밀었습니다. 3루수가 잡아서 3아웃 됐습니다. 경기 종료. 오늘 경기 한화 이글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